어, 늦게, 야, 야. 이거 봐봐, 어때?
오.
진짜 괜찮아 보이지? 야, 이것도 봐. 와, 엄청나다.
와.
와.
잘 찍혀요.
와. 와.
맛있게 먹어.
칠리 사올까?
칠리 우리 집에 있는데 뛰어갔다 와? <laughs>
내 핸드폰은 어딨어? 내 핸드폰.
아, 양수이 빨리 꺼져. 사진 찍게. 어휴. 야, 발 치워. <laughs> 양수이 발 치워.
음. 데피다가 탔나? 어머.
음?
동영상 찍고 있었어.
아.
목소리 들어가는 거잖아.
응.
<laughs>
올려봐. 밀린다, 이거.
응, 비비는
아, 방금 찍었어. 아. 빨리 해, 빨리.
했어.
응.
두 번 넣었어.
이게 끝이야.
음, 그래?
어.
어. 이게 엄청 다네. 와.
맛있다.
음.
음.
음!
음.
엄청 맛있네.
족밥이. <laughs>
그러게. 이게 얘기하면서 먹으면
족밥이네?
아, 근데 이거 자꾸 찍어.
근데 이거 진짜
배를 부르도 맛을 있겠다.
진짜 찹스테이크 느낌이야. 너무 맛있겠는데?
아, 너무 배불러 지금. 아, 너무 배불러.
이의 없어.
그치?
<laughs>
그치? 나 지금 당장 나가도 아무 이유 없지?
일구한테 맞고
근데 이렇게 때리고 가.
세준?
봐봐. 도희 너가 합의하면 나.
그 김세준? 김세준. 아, 깜짝이야.